그래서 요즘 보면은 정말 오늘 우리가 교육에 대해서 말하지만은 이 젊은 애들, 이 호주도 그렇잖아 지금 퀸즐랜드 특히 이 뭐 애들이 완전 우리 처음 여기 20년 전에 올 때만 해도 내가 영어 학원에 가니까 키시 그러더라고.
아, 정말.
젊은 애하고 말하지 말라더라고. 위험하다고. 호주 젊은 애하고 자기들도 말 안 한다더라고. 근데 지금 그건 20년이 됐잖아. 지금 뭐 완전 미쳐버렸어 애들이. 그 심지어 그 얌전하던 일본 애들도 그래. 일본도 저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이 교육이 완전 무너졌어.
그러니까 웃긴 거지. 교육 뭐 이론은 더 발달하고 체제도 더 발달하고 뭐 연구 그런 교육 방법에 대한 연구나 이런 것도 더 하고 막 이러는데도 인간은 더 이상한 인간이 튀어나와 <laughs> 자꾸.
대학도 더 많고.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모 말도 안 들어, 선생님 말도 안 들어, 선생님을 두드리 패는데.
그게 그러니까 여기 7절에도 나와 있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그랬잖아.
맞아.
그러니까 뭐 말하자면은 시작부터 안 되는데
음, 맞아. 첫 단추가.
첫 단추부터 안 되는데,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안 되는데, 뭐 부모를 경외하겠으며, 뭐 선생님을 경외하겠으며, 뭐, 안 되지. 안 되는 거지, 당연히.
음. 그러니까 옛날에는 한국에는 하나님을 기독교는 없었지만은 그래도 하늘님을 알았거든.
그렇지. 하늘을 무서워.
하늘이 무섭지 않나?
그렇지.
하늘이 무서워서 네가 어떻게 이런 짓 하나.
맞아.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그런 말도 해, 진짜.
그게 바로 하나님이거든.
이게 무신론이 굉장히 위험하고 한 게 여러 가지 면에서 그렇다더라고. 교육적인 면으로 봐도 무신론이다 이렇게 되면은 소위 말하자면 그런 천벌이 무섭지 않나 이 말도 안 통해.
음,
뭐 하늘이 어디 있다고.
무서운 게 없지.
이 세상은 그냥 지금 이 현상이 전부인 거고 그냥 뭐 내가 사는 게 끝인 거고 여기서 어떻게든 살면 잘 살면은 되는 거고 무슨 수를 써서든
실존주의. 음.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
다 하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죽으면 다 그만인 거다.
음,
이렇게 되면은 살아있는 동안 진짜 못할 일이 없어.
맞아.
그, 어,
가장 무서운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오늘 읽은 이 잠언이 이 정말 젊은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지식을 배우라 이걸 말하는 거거든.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더 나은 인간, 더 완전한 인간으로 자꾸 발전하고 싶어 하잖아. 그 길을 잘 못 들었을 뿐이지.
음.
근데 그 길은 단연코 최고의 스승인 하나님을 만나야 돼. 하나님이 자기의 스승이 빨리 될수록 이 사람은 더 멋지고 훌륭하고 완성되어가는 인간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빨리 만나게 해주는 게 부모가 할 일이야. 부모가. 나도 부모지만은. 그래서 최고의 스승은, 나는 오늘 그 말하고 싶어. 최고의 스승인 하나님을 애가 만나도록 해줘야 된다. 그 외에 다른 거를 많이 하고 교육을 많이 시키고 뭐 좋은 걸 많이 입히고 먹히고 이게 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걸로 인해서 더 오만한 자리에 갈 수도 있고 또 너무 가난하다. 더 원한이 많은 사람이 돼. 상처가 더 많은 사람이 돼가 더 사회에 막 묻지마 살인 이런 거 하는 사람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 뭐, 이 쓴뿌리. 어, 또, 그러니까.
그래서 최고의 스승은 하나님입니다.
그게 근데 여기 진짜 그 말 들었다 보니까 7절에서 그러잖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음,
방금도 말하고 했지만은 진짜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다. 교육이란 것은 교육이 되려면은 그 사람 내가 그 사람을 존경해야지 교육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이 교육 이 지식의 근본이고 하다.
음, 맞아.
그러니까 그러려면은 하나님을 존경하려고 하면 아니 우리가 알아야지 존경을 하디 말디 하지.
그렇지. 그분의 뭔가를 좀 히스토리라든지 행적을,
어, 그, 알고 그리고 그분을 만나봐야 존경을 하든지 말든지 하는 거니까.
음, 음,
그래서 그분을 빨리 만나는 게 중요하고 만나면 진짜로 제대로 만나면 존경하게 돼 있어.
음,
<laughs> 그거는 내 경험상 알아.
음. 그러니까 사람은 이 배우려면 남을 존경해야 되는데 존경하려면 자기가 스스로 겸손해야 존경이 돼.
그렇지.
자기가 높으면은 그 누구도 존경할 수가 없어요.
맞아. 그렇겠네. 그렇지. 존경이라는 것 자체가 저 사람이 나보다 높다라는 걸 인정하는 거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잖아. 겸손이란 것은 하나님이 겸손하게 한 사람만 겸손할 수 있다. 자기가 스스로 겸손하려 하는 사람은 그 겸손조차 교만이 된다. 그런 말이 맞거든. 왜냐면은 하나님이 내가 겸손할 수밖에 없도록 깨닫게 해주는 순간을 지나야 되더라고. 사람은 날 때부터 다 지가 공주고 왕자고 뭐 대단한 줄 알아요. 슈퍼맨인 줄 알고 막 빨간 망토 입고 막 가면서 뛰내리고 이러잖아. 지가 슈퍼맨이 아니라는 걸 잘 몰라요. 근데 이 또 고난을 거쳐야 돼. 고난과 자기 힘으로 그 해결할 수 없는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면서 자기 한계에 부딪히고,
아, 내가 별거 아니구나.
내가 정말 대단한 줄 알았는데 난 정말 별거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는 그냥 안개에 불과하구나. 이거를 깨달으면은 그냥 모든 사람이 다 존경스럽더라고. 그러니까 오늘날 이 교육이 진화론을 자꾸 가르치고 무신론을 가르치고 뭐 평등을 가르치고 뭐 자꾸만 자기 어떤 자기애, 자기 어떤 프라이버시, 자기 프라우드 뭐 이런 거를 자꾸 추켜 세우잖아.
그리고, 그러니까 이 교육에 그러니까 진짜 자꾸 자아를 진짜 강화하고 자기 자신을 막 더 중시하게 하고 하는 그 근본 방향 자체가 정말 잘못됐다.
자아를. 교육 방향이 완전 잘못됐어. 응, 응. 그러니까 무슨 말을 듣겠냐고.
어.
그 사람은 자기가 자꾸 뭐 개성을 살리고 뭘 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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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될 게 아니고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순간이 없이는 교육이 안 돼요. 근본적으로 안 돼요.
근본적으로 그래서 교육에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다시 7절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교육의 그때부터 교육이 되기 시작한다.
그렇지. 그 딱 그 말이잖아.
어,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 repent 이래 돼 있잖아.
어, 어,
네가 가는 길이 잘못됐다.
음, 그렇지.
Repent는 유턴하는 거거든. 네가 지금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이 잘못됐다. 그거를 알고 돌이킬 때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니는 이제 한계가 왔다는 거를 인정할 때 그때부터 니는 듣기 시작하고 교육을 받기 시작한다.
음.
이 말이 되잖아.
그러니까 교육 지식의 근본이라는 말이 그때부터 교육 시작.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교육이 요즘 세상의 교육이 이렇게 너 자신을 찾아라, 너 자신을 믿어라, 뭐 자꾸 그렇게 하지만은 정작 그 자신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짜 나 자신이 되는 건데 하나님 없이는 가짜를 나 자신이라고 자꾸 생각하고 믿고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교육이라는 거를 하나님 교육의 진짜 근본은 여기 말했다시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내가 하나님 나는 지금 하나님 없는 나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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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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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내가 아니다 심지어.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진짜 나이고 그때부터 진짜 교육이고 하다 발전이 있고 하다는 거를 그걸 깨닫게 하는 게 교육, 진짜 교육이고 하나님은 그 진짜 교육을 하고 있었는데 마귀가 이 교육의 이것도 역시 개념이고 교육을 개념 이 진짜 교육의 가장 중심에 있는 어떻게 보면 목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 교육의 목적을 바꿔버린 거지.
음. 교육이 되는 거지. 응. 내가 발전이 있고. 응. 그렇지, 그렇지. 응. 개념이 잘못된. 음. 이 정말 중요한 말이다. 그렇지.
하나님을 알고 만나고 하나님 안으로 돌아가는 게 교육의 본질이 돼야 되는데 마귀는 그 하나님을 나 자신으로 바꿔버린 거야.
응, 응, 응. 처음부터 그랬잖아. 네가 하나님이 된다.
네가 하나님. 그러니까 너를 알아라. 너를 더 강화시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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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자신을 더 믿어라. 뭐 <laughs> 너 자신을 사랑해라. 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그게 이제 자기 자신을 자꾸 강화하는 쪽으로 이제 교육이 딱 바뀌니까 근본적으로 이거는 점점 갈수록 더 이상해지는 거지.
음. 그렇지.
그 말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다. 진짜 이렇게 교육이라는 것은 겸손해야 교육이 되는데 요즘 교육은 계속 교만을 가르쳐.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무슨 교육이 되냐?
자기 프라이드를 계속 가르치잖아.
어, 어, 어.
무슨 교육이 돼?
그게 딱 맞는 말이야.